네, 안녕하세요. 서프로이고요. 지금 시간은 11월 24일 월요일 오전 10시 38분 지나갔네요. 자, 우선 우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제 하루 만에 5% 단기 반등을 보여주었지만 여전히 이 지난 하락분에 비하면 적은 수준이 이어지고 있죠. 자, 이렇게 이 혼조세가 강한 시장 속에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자, 뭐였냐면은 지난주 금요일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 주말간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추가 수익까지 쌓아간다라고요. 자, 그래서 지난 주말 수익부터 투명하게 오픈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난주 금요일날 원래 커넥트의 이 7% 단기 수익을 시작으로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이트 같은 경우에는 23% 추가 수익. 자, 그리고 지난주 토요일날 이 정보방에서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모멘텀 기억하시죠? 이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당일 급등 쏘면서 25% 단기 수익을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일요일 오후에 라그랑주 같은 경우에는 6% 수익, 마지막으로 밤 10시경 넥스페이스 19% 추가 수익까지 해서요. 자, 이렇게 지난 주말간 무려 80%에 달하는 역대급 수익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 이런 확실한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런 수익들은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현물 정보방에 입장하셨다면 100% 똑같이 챙길 수 있었던 수익들인 겁니다. 자, 현물 정보방은요, 구독자분이시라면 언제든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자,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편하게 입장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한 주간에도 이런 꾸준한 급등 수익들 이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각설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넥스페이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영상인 만큼 쉽고 짧게 핵심 포인트만 딱 짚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잘 따라오셔서 오늘도 이런 추가 급등 수익 필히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날봉으로 좀 보시면 연이은 하락세를 이어던 넥스페이스는요, 이달 초 저점을 기준으로 이 추세 전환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반등의 과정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유의미한 거래량도 동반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 단기 저항대였던 600원을 완벽하게 상방 돌파를 해주었고요. 최근에는 750원 부근의 상단 매물대를 향한 돌파 테스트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어마어마한 세력들의 매집봉까지 이렇게 좀 출회를 하면서 이 앞으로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까지 더욱더 높여진 상황이고요. 자, 뿐만 아니라 이평선들 이렇게 좀 추가를 해서 보시면요. 자, 지금 보이시죠? 21선과 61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임박한 상황이면서 이 모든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건요, 지난 하락세에서 이렇게 상승세로 이 추세 전환이 된 이후에 중단기적인 상승 모멘텀까지 매우 견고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인 걸 알 수 있는 중요한 단서 중에 하나인 거죠. 자, 이어서 4시간봉 스케일로 보시면요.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막대한 거래량이 유입된 흔적 그대로 보실 수가 있죠. 자, 더불어 이 모든 이평선들까지 고르게 정배열이 되면서 앞으로 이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요. 자, 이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750원 매물대를 넘어서 이 121선과 940원까지 상승 단기간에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이곳을 돌파하게 되면은 뚜렷한 저항 라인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1200원 매물대까지의 상승도 충분히 이어질 수 있는 이러한 단기 폭등 직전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순간 철저한 분석 그리고 이런 확실한 상승 근거들을 바탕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이어지고 있는 하락장 속에서도요, 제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시켜가고 있는데요. 자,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현물정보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추가적인 단기 수익들까지 매일매일 쌓아가고 있습니다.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현물정보방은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아직 정원 마감되기 전까지 몇 자리 남아있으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앞서 보여드렸던 추가 수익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넥스페이스를 통한 추가 수익까지 저와 함께 매일매일 쌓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지금 너무나 힘들고 답답한 시장 흐름이긴 합니다만 결국에는 이렇게 단기 수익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관리를 잘 해야지만 결국에는 큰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저 또한 이렇게 좀 마이너스인 종목들이죠. 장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통한 큰 수익까지 함께 이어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꼭 저와 함께 끝까지 이어가셔서 확실한 큰 수익으로 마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